예레미야 육 장. 베냐민 자손들아, 안전하게 피신하라. 예루살렘에서 도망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벳학게렘에서 봉화를 올려라. 재앙과 큰 멸망이 북에서 밀어닥치려고 한다. 아름다운 시온성을 내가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왕들이 그들의 군대를 이끌고 와서 그 주변에 천막을 치고 너희 목장을 분배할 것이며 그들은 또 이렇게 말할 것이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정오에 공격하자. 아, 아깝다. 날이 거의 저물어 저녁 그림자가 길어졌구나. 일어나라, 밤에 공격하여 그 궁전을 파괴해버리자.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공성용 흉벽을 쌓아라. 이 성은 벌을 받아 마땅하다. 그 안에는 포악한 일이 가득하다. 샘이 물을 솟구쳐 내듯이 그 성은 악을 내뿜어내고 있다. 폭력과 파괴의 소리가 그 성에서 들리니 내가 언제나 질병과 상처를 보게 되는구나. 예루살렘아, 이것은 마지막 경고이다. 네가 만일 듣지 않으면 내가 너를 버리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살지 않는 땅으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원수들이 포도를 따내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조리 집어낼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아직 시간이 있을 때에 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을 구출하라. 내가 경고한다고 해서 내 말을 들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들은 귀가 닫혀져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그것을 달갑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나에게 가득하여 내가 견딜 수 없습니다. 나의 분노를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여있는 청년들에게 쏟아라. 남편들과 아내들이 잡혀가고 늙은 노인들까지 붙들려 갈 것이다. 내가 이 땅의 백성들을 벌하겠다. 그들의 집과 밭은 물론 그들의 아내까지 남의 소유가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가장 말단에 있는 사람으로부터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까지 모두 물질을 탐하고 심지어 예언자들과 제사장들까지도 거짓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 백성의 상처가 별로 중요하, 중하지 않은 것처럼 그것을 어루만지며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고 말하지만 사실 평안은 없다. 그들이 자기들의 더러운 행위를 부끄럽게 여겼느냐? 아니다. 그들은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얼굴 하나 붉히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거꾸러질 것이니 내가 벌을 내릴 때에 그들은 파멸될 것이다. 이것은 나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에게 너희는 길거리에 서서 바라보아라. 너희가 옛날에 걷던 선한 길이 어느 것인지 알아보고 그 길로 걸어가거라. 그러면 너희가 마음의 안식을 찾을 것이다. 하였으나 너희는 우리가 그 길로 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내가 파수꾼들을 세워 너희에게 그들이 부는 나팔 소리의 경고를 들으라고 했으나 너희는 우리가 듣지 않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므로 세상 나라들아, 내 백성에게 일어날 일을 듣고 배워라. 땅이여 들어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이것은 그들의 죄에 대한 결과이다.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았고 또 내 법을 거절하였다. 무슨 목적으로 시바에서 유향을 가져오며 먼 땅에서 향품을 가져오는가? 나는 너희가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를 받지 않으며 그 제물도 기쁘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한다. 보라, 내가 이 백성들 앞에 장애물을 놓겠다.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넘어질 것이며 그 이웃과 친구들이 함께 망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한 민족이 북에서 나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다. 활과 창으로 무장한 그들은 잔인하기 짝이 없다. 그들은 성난 바다처럼 함성을 지르며 말을 타고 예루살렘을 치려고 전투 대형으로 나올 것이다. 우리는 그 소문을 듣고 손의 맥이 풀렸으며 해산한 여자처럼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사로잡혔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고 길에서 걸어다니지도 말아라. 원수들은 칼을 가졌고 사방에는 두려움이 있다. 내 백성들아, 너희는 삼베옷을 입고 잿더미에 앉아 외아들을 잃을 것처럼, 잃은 것처럼 슬퍼하며 통곡하여라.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밀어닥칠 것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가운데서 시금석으로 삼아 그들을 살피고 시험하도록 하였다. 그들은 모두 고집스러운 반역자들이며 다니면서 비방이나 하고 노처럼 뻔뻔스럽고 철처럼 억세며 하나같이 다 부패하였다. 풀무불을 세게 하면 납이 녹아 없어짐으로 재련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게 되는 것처럼 악한 자를 계속 연단하는 것도 소용없는 일이다. 나 여호와가 그들을 버렸으므로 사람들이 그들을 쓸모없는 은찌꺼기라고 부를 것이다.